기억이 없다던 한덕수 전 총리가 갑자기 윤석열 전 대통령으로부터 계엄 선포문을 받았다고 특검에 시인했습니다. 구속영장 청구될 위기에 몰리자 말을 바꾼 것으로 보입니다. 조혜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한덕수 전 국무총리는 국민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계엄 당일 선포문을 본 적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포고문은 있었습니까, 자리에 그러면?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옷에 왜 있는지도 기억이 안 난다고 말했습니다.
해제 국무회의를 마치고 사무실로 출근을 해서 어, 제 그 양복 뒷주머니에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예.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 심판정에서도 반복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받지 않았으면 그 받을 수 없는 문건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나 언제 어떻게 그거를 받았는지는 정말 기억이 없습니다.
지난달 이일 첫 특검 조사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지난 십구일 특검에 나와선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계엄 선포문을 줬다는 취지로 진술을 바꾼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비상계엄 팔 개월이 지나서야 윤 전 대통령으로부터 선포문을 받았다고 인정한 겁니다. 이를 두고 구속영장이 청구될 위기에 몰리자 빠르게 태세를 바꿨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특검은 이미 한 전 총리가 계엄 문건을 보는 대통령실 씨씨티비를 확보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뻔한 거짓말을 하면 구속영장 발부 가능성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특검은 내일 한 전 총리를 다시 조사한 뒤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 계엄 적법성을 위해 국무회의를 소집하는 등 윤 전 대통령의 내란을 도운 방조 혐의를 적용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조범은 주범의 절반 정도 처벌을 받는데 윤 전 대통령에게 적용된 내란 우두머리 혐의의 법정형은 무기징역 이상입니다. 제이티비씨 조혜연입니다.
충암 라인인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은 선긋기를 하고 있습니다. 충암고 선배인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해 같은 학교지만 가까운 사이는 아니라고 특검에 진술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계엄 이인자와 거리를 두면서 본인이 소방청장에게 언론사 단전 단수를 지시한 혐의는 부인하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특검은 이상민 전 장관의 전화를 받을 때 소방청장과 함께 있던 소방청 간부들의 진술도 확보했습니다. 정수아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충암고 사 년 후배이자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오 년 후배입니다. 윤 전 대통령의 대표적인 충암 라인입니다. 이 전 장관은 지난해 십이월 경찰에 충암고 출신이 아니었으면 장관을 했겠나란 생각도 든다고 진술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제이티비씨 취재 결과 특검에 출석해서 충암고 선배인 김 전 장관과 분명하게 거리를 뒀습니다. 김 전 장관으로부터 계엄을 사전에 들었는지 조사하는 과정에서입니다. 이 전 장관은 김 전 장관과 고등학교가 같아도 가까운 사이는 아니란 취지로 진술한 걸로 파악됐습니다. 계엄 이인자인 김 전 장관과 충암 라인으로 묶이는 게 불리하다는 판단을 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 전 장관은 계엄 당일 소방청장에게 언론사 단전 단수를 지시한 혐의를 부인하고 있지만
단전 단수를 지시한 것이 아닙니다.
소방청장은 지시를 받았다는 입장입니다.
언론사 다섯 곳을 말씀을 하시고 그 경찰 이야기를 하고 요청이 오면 적절한 조치를 취하라.
특히 특검은 소방청장이 이 전 장관의 전화를 받을 때 회의를 하던 소방청 간부들이 이 모습을 지켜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 전 장관이 단전 단수를 지시한 게 맞다는 해당 간부들의 진술은 이 전 장관의 구속에 결정적인 영향을 준 걸로 알려졌습니다. 제이티비씨 정수아입니다.
경호처 직원들에게 총기를 들려 윤석열 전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했던 김성훈 전 경호처 차장이 파면 징계에 불복해 소청 심사를 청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 전 차장은 직원들에게 대통령 생일 파티를 준비하게 했고 경호처를 사적으로 동원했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김 전 차장은 제이티비씨에 공직자로서의 임무를 다한 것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강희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대통령 경호처는 지난달 징계위를 열고 김성훈 전 경호처 차장에게 만장일치로 파면 처분을 내렸습니다. 김 전 차장은 올 초 공수처가 윤석열 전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에 나섰을 때 경호처 직원들을 동원해 막아선 혐의 등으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에는 같은 혐의를 받는 이광우 전 경호본부장에게도 해임 처분을 결정했습니다. 두 사람에 대한 징계는 지난달 이십일일 이재명 대통령이 징계안을 재가하면서 확정됐습니다. 파면은 연금의 절반이, 해임은 이십오 퍼센트가 감액되는 중징계입니다. 그런데 제이티비씨 취재 결과 두 사람 모두 최근 인사혁신처에 소청심사를 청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소청심사란 공무원이 징계 등의 이의를 제기하는 것으로 처분을 받은 뒤 삼십 일 이내에 청구할 수 있습니다. 김 전 차장과 이 전 본부장은 경호처 내 강경파이자 여사라인으로 꼽히던 인물입니다. 특히 김 전 차장은 윤 전 대통령 생일날 경호처 직원과 군 장병을 동원한 장기자랑을 기획해 과잉 충성 논란을 빚었습니다.
친구들이 축하 파티나 생일 축하송 안 해주나요? 그거는 업무적인 걸 떠나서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경호처를 사조직처럼 운영해온 탓에 경호처 직원들마저 김 전 차장을 상대로 사퇴 연판장을 돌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김 전 차장은 징계 불복에 대해 묻는 제이티비씨에 자신은 삼십 년 동안 경호 공무원으로 근무했던 공직자라며 제 임무를 다한 것뿐이라고 답했습니다. 제이티비씨 강희연입니다.
통일교 자금이 쪼개기 후원으로 윤핵관들에게 전달됐다. 특검이 의심하는 지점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대선 직후 통일교 신자들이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고액 후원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권성동, 윤한홍, 장제원 의원 등 대표적인 친윤계 의원들입니다. 양빈영 기자입니다.
대표적인 윤핵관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의 이천이십이 년 고액 후원자 명단입니다. 통일교 교인 김모 씨가 삼월 이십사일, 이십오일, 이십구일, 삼십일일, 그리고 사월 사일, 오일에 걸쳐 백만 원씩 총 오백만 원을 후원했습니다. 또 다른 윤핵관 윤한홍 의원과 장제원 전 의원도 각각 다른 통일교 교인으로부터 같은 날짜에 백만 원씩 총 오백만 원을 후원받았습니다. 당시 서울시당 위원장이던 박성중 전 의원은 통일교 교인 세 명에게서 후원금을 받았습니다. 이 세 명도 같은 날짜에 백만 원씩 모두 합쳐 천오백만 원을 박 전 의원에게 후원했습니다. 같은 날 동시에 조직적으로 후원금을 입금한 겁니다. 특검은 통일교 자금이 조직적인 쪼개기 후원을 통해 윤핵관들에게 전달된 걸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통일교 지구장들을 불러 자금의 출처 등도 조사했습니다. 한 지구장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일 세계본부 자금 삼천오백만 원이 국민의힘 중앙당 후원금으로 쓰였고 천만 원은 윤석열 캠프에 있던 한 국회의원 후원회로 전달됐다는 의견서를 제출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이틀 전인 삼월 이일 한학자 통일교 총재는 서울 잠실의 한 호텔에서 윤석열 당시 국민의힘 후보를 지지한다는 취지의 발언을 한 걸로 파악됩니다. 특검은 통일교 자금 약 이억 원이 국민의힘 측의 불법 정치자금으로 흘러갔다고 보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이티비씨 양빈현입니다.
네, 김건희 씨가 구속된 뒤에 세 번째 특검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건강을 이유로 한 차례 조사에 불응한 뒤에 오늘 오후에 특검 사무실에 출석했습니다. 현장을 연결하죠. 김지훈 기자, 김건희 씨 조사가 조금 전 끝났다면서요?
맞습니다. 네 시간가량 이어진 조사는 다섯 시 반쯤 마무리가 됐습니다. 김건희 씨는 조금 전인 여섯 시 반쯤 조서 열람을 마쳤고요. 약 십 분 전쯤에 호송차를 타고 남부구치소로 돌아갔습니다. 특검은 오는 이십삼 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김건희 씨를 다시 불러 조사할 예정입니다. 김건희 씨는 오늘 오후 한 시 십칠 분쯤 호송차를 타고 특검 사무실에 도착했는데요. 변호인을 먼저 접견한 뒤에 오후 두 시 십이 분부터 조사를 받았습니다. 원래는 어제 조사가 예정돼 있었는데 건강 문제를 호소하면서 불출석 사유서를 냈고 조사가 오늘로 하루 미뤄진 겁니다. 또 오늘 오전에는 구치소에서 외부 의료진의 방문 진료를 받기도 했습니다.
예, 앞서 두 번 조사에서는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특검은 오늘 김건희 씨가 건진법사를 통해 통일교로부터 청탁을 받았다는 의혹에 대해 집중 조사했습니다. 어, 특검은 오늘은 약 백 쪽가량의 질문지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이 대부분의 질문에는 예전 조사처럼 진술 거부권을 행사한 걸로 파악됩니다.
다만 일부 질문에 대해서는 말이 안 된다는 취지로 직접 진술을 한 걸로 파악되는데요. 특히 저희가 어제 보도해드린 김건희 씨와 통일교 전직 고위 간부 사이의 녹취 파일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였습니다. 이 녹취 파일에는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이 당선 축하 인사를 건네자 김건희 씨가 애 많이 써줘서 고맙습니다라고 대답하는 대목이 등장합니다. 또 윤 전 본부장이 교회, 학교, 한국 조직, 기업체를 다 동원한 건 처음이라며 대선 지원에 대해 언급하자 김건희 씨가 선생님 감사합니다라고 대답하기도 합니다. 이 특검이 이러한 녹취를 근거로 통일교로부터 대선 지원을 받았는지 물었고요. 이 김건희 씨는 관행적인 인사였을 뿐이다, 이런 취지로 직접 부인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예. 자, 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이 김건희 특검을 고발한다고 했는데 특검 입장은 뭡니까?
네, 윤 전 대통령 변호인단은 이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서 윤 전 대통령이 부상을 입었다며 영장 집행을 지휘한 특검, 특검보를 직권남용, 독직폭행 등 혐의로 고발했는데요. 이 특검은 특검 수사를 위축시키고 방해하려는 의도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고발장을 살펴보고 사실과 다른 내용이 있다면 법적 대응도 고려하겠다, 이렇게 강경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김건희 특검 사무실에서 김지웅 기자였습니다. 특검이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의 핵심 인물인 이기훈 씨의 회사를 압수수색했습니다. 그런데 이 씨는 이미 도주해 공개 수배된 상태입니다. 이 씨는 십오 년 전에도 수사를 받던 중 도망갔다가 삼 주 만에 붙잡혔습니다. 윤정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의 핵심 인물 이기훈 씨가 회장으로 있는 웰바이오텍입니다. 김건희 특검은 오늘 이곳을 포함해 열 곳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웰바이오텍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삼부토건과 함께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에 참석했습니다. 우크라이나 테마주로 분류돼 주가가 급등했고 이 과정에서 사백억 원대 시세 차익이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검은 삼부토건 부회장이기도 한 이 씨가 시세 조종에 깊숙이 관여했을 걸로 보고 수사를 이어왔습니다.
감사의 말씀드리고 케이에프씨 메인 스폰을 맡게 돼서 좋은 취지에 맞게 어,
하지만 이 씨는 지난달 십칠 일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앞두고 돌연 잠적했습니다. 김건희 특검이 출범하고 도주한 첫 피의자입니다. 특검은 한 달 넘게 이 씨를 쫓았지만 소재를 파악하지 못했고 지금은 공개 수배를 내린 상태입니다. 수배 전단엔 이 씨의 체형과 함께 변장 가능성도 있다는 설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이티비씨 취재 결과 이 씨가 도주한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이 씨는 지난 이천구 년 인도네시아 금광개발 사업을 하는 것처럼 꾸며 주가를 조작한 혐의로 수사를 받던 중 구속영장 청구가 임박하자 도주했습니다. 당시 도주를 이어가던 이 씨는 체포영장을 발부받은 검찰에 의해 이곳에 있는 한 카페에서 삼 주 만에 붙잡혔습니다.
이 씨는 멀리 벗어났을 것이란 예상과 달리 서울 시내 호텔을 여러 곳 옮겨다니며 도주 행각을 벌였습니다. 특검은 이 씨가 비슷한 수법으로 몸을 숨기고 있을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추적 중입니다. 여기에 밀항 가능성도 있어 해경을 통해 해상 순찰과 경계를 강화했습니다. 제이티비씨 윤정주입니다.
모레 한일 정상회담을 앞두고 이재명 대통령이 일본 언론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박근혜, 윤석열 정부에서 이뤄진 위안부 강제징용 합의를 뒤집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방일 기간에 김대중 오부치 선언을 잇는 새 공동선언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규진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일본 요미우리 신문 인터뷰에서 과거사 문제 합의에 대해 국가로서 약속을 뒤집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박근혜 정부의 위안부 합의, 이천이십삼 년 윤석열 정부의 강제징용 제삼자 변제안 합의가 국민적 동의 없이 이루어졌지만 존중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다만 감정의 문제인 만큼 일본의 진심 어린 위로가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반성이나 사과라는 표현이 일회적이거나 혹은 국민적 합의가 완전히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어, 다 끝났다고 하기는 어렵다라는 국민적 정서를 전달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인터뷰는 지난 십구 일 대통령실에서 진행됐고 이십삼 일 한일 정상회담을 이틀 앞두고 공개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대통령이 광복절 경축사에서 언급한 실용주의 외교의 연장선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는 어, 상당히 일본을 경시한다고 할까요? 갈등을 어, 무릅쓰고라도 어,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강했다고 한다면은 이재명 정부는 일본하고의 협력 공조 노선을 오히려 중시하는.
이번 한일 정상회담 때 천구백구십팔 년 김대중 오부치 공동선언을 잇는 새 공동선언이 나올 가능성도 점쳐집니다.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는 전몰자 추도식에서 반성을 언급했는데 대통령실은 양측 경축사 내용을 보면 국민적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은 요미우리와의 인터뷰에서 북핵 위협과 관련해선 동결, 축소, 비핵화라는 삼 단계 해법을 처음으로 공식 제시했습니다. 제이티비씨 최규진입니다.